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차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벤츠, 비엠더블유, 현대차. 네, 모두 맞지만 또 모두 틀린 답일 수가 있습니다. 이십 세기 자동차 산업이 대두되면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차가 바로 스웨덴의 볼보입니다. 스웨덴의 볼보 하면 안전한 차, 안전한 차 하면 볼보. 바로 그 볼보를 오늘 만나보겠습니다. 볼보 XC 구십 T8 가장 상위 trim인데요. 이 전면 디자인은 기존 볼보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열일곱 개 슬롯 그릴에 생물학에서 남성을 의미하는 이 화살표가 상승하는 볼보를 의미하고 있죠. 이 다만 한 가지 변한 점이 있다면 기존 파란색 볼보에서 검은색 볼보로 바뀌었네요. 근데 이 점 이외에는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또 한 가지, 볼보의 엘이디 기술이 탑재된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이 강인한 차량 전체 이미지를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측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측면 디자인도 군더더기 없이 말끔한데요. 마찬가지로 가장 측면 디자인에서 주목할 부분이 바로 이 이십일 인치 대형 알루미늄 휠입니다. XC 구십 T8가 터보 엔진을 장착했거든요. 이 점 영입니다. 그래서 운전하는 재미가 상당히 쏠쏠하고 이 스포츠적인 그런 감각이 돋보이는 차량인데요. 타이어 폭 이백칠십오 밀리미터, 편평비 사십 퍼센트, 레디알 타이어의 이십일 인치 대형 휠. 이 휠과 타이어만 봐도 이 XC 구십 T8가 얼마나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충분히 짐작하고도 남습니다. 네, 후면 디자인은 볼보의 디자인 정체성을 그대로 계승했습니다. 아, 이 차가 바로 볼보구나 하는 부분이 이 후미등인데요. 이 루프에서부터 차체 하단까지 길게 뻗은 이 후미등이 어떤 차를 봐도 아, 이 차는 볼보구나 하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죠. 모든 볼보 차량의 후미등이 이런 식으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이 볼보 로고와 XC90 T8 twin 엔진, 바로 가솔린 이 점 영 엔진하고 이 모터, 전기 모터를 장착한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이 twin 엔진 사륜구동 배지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통상 이 점 이 이상 엔진에 이 더블 배기구가 장착되는데요. 이 볼보 XC90 T8는 이 점 영임에도 불구하고 더블 배기량을 탑재했습니다. 그만큼 차량 성능이 강력하다는 의미죠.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간단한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열리고 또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짐을 가지고 있거나 아이를 안고 있거나 수월하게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트렁크 용량은 뭐 기본적인 에스유브이 용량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특이점이자면 이 이 열과 트렁크 공간이 이 플라스틱 칸막이로 막아져 있기 때문에 차량 실내가 더욱 정숙하죠. 그리고 이 트렁크 공간에는 별도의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 이 충전기, 전기 모터를 충전하는 이 충전기가, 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를 보면은 간단한 차량 키트와 함께 네, 스페어 타이어가 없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많이 장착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어, 트렁크가 닫혔을 경우에 안에서 문을 열 수 있는 이 손잡이가 볼보 XC90 T8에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볼보 XC90 T8의 실내입니다. 베이지색 가죽 시트에 이 널찍한 대시보드, 디지털화된 터치패드 모두 다 고급스럽습니다. 특히 최근 이 고급 차량에 많이 장착되는, 탑재되는 이 브라운 계통의 우드 원목을 형상화한 재질들 정말 보기 깔끔하죠. 그리고 모든 터치패드에서는 차량 조작 버튼, 모든 차량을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엔진 시동 버튼은 음, 스마트 키이긴 하지만 다른 경쟁사 모델과는 다르게 이 버튼, 누른 버튼이 아니라 이 좌우로 돌려서 오른쪽으로 돌리면 시동이 걸리는데, 이 이 점 영 가솔린 엔진과 이 전기 모터가 있는 하이브리드 차이기 때문에 정말 조용합니다. 정숙하고, 한 번 돌리면 시동이 켜지고 한 번 더 돌리면 시동이 꺼지고, 또 마찬가지로 이 stop and start auto 기능인데요. 음, 그런 점에 있어서 뭐 친환경적이기도 하고 또 연비가 어, 상당히 음, 높게 나옵니다. 네, 각종 수납함이 뭐 포켓도어도 그러고 어, 넓진널찍한데 중앙 콘솔함은 좀 작은 편이네요. 음, 반면에 앞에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많이 있고, 또 이 뒷좌석에도 음, 차가운 음료하고 따뜻한 음료를 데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반면 있, 있으면서 있고, 또 이 모든 차량 조작 버튼을 뒷좌석에서도 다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다 있습니다. 아울러 송풍구도 별도로 이 이 열에서 별도로 조정할 수 있어서 음, 추위를 많이 타거나 더위를 많이 타거나 하는 분들은 이 이 열에서도 음, 자, 조정을 할 수가 있죠. 또 한 가지 이 엑스씨 구십 T 팔의 음, 특별한 점은 사 인승입니다. 네, 지금 이 열에 앉아서 지금 일 열, 어, 조수석의 시트를 앞으로 당기고 또 등받이를 앞으로 기울이고 있는데요. 음, 이렇게 되니까 이 열이 훨씬 넓어지면서, 음, 키가 이 미터 백팔십 이상인 사람들도 이 레그룸 공간이 훨씬 여유로워서 장거리 여행에도 큰 무리가 없죠. 아울러 이 이 열, 이 열 시트도 이 등받이, 등받이 기울기도 조정이 되고, 또 키에 맞게 이 시트의 높낮이, 높낮이도 조정할 수가 있어서 경쟁 모델이 없는 그런 편의사항을 볼보 엑스씨 구십 T 팔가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네, 오늘 볼보의 전략 차종인 엑스씨 구십 T 팔을 시승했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차, 볼보. 그 스웨덴의 볼보가 역시 볼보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만든 게 이 엑스씨 구십 T 팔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운전하는 재미는 뭐 볼보가 이미 정평이 나 있었는데요.
사실 그 비엠더블유나 벤츠, 뭐 기타 수입차를 많이 타봤지만, 음, 기자의 생각에는 볼보만큼 이 주행 성능이 탁월한 그런 차도 없다라는 생각을 평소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역시 이 엑스씨 구십 T 팔도 이 점 영 터보 가솔린 엔진이라 그런지 힘도 넘치고 또 사륜구동이라 그런지 핸들링이나 코너링 또한 정교해서 뭐 어느 브랜드 못지않게 차가 탁월하다는 그런 판단입니다.
애기들이 있는 아빠, 아빠 가족이 있는 아빠인데 이제 돈이 좀 많고 젠틀하고 얌전한 걸 좋아하고 안전한 거를 좋아, 좋아하시는 분들, 선호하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잘 맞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예전부터 볼보 하면은 안전의 대명사였으니까. 근데 최근 들어서는 뭐 과학기술이 발달되고 차량 제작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뭐 안전하면 대동소이하고 뭐 벤츠, 비엠더블유, 현대차, 기아차, 볼보 대동소이해졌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그 고객들은 그 볼보가 전통적으로 안전의 대명사 역할을 했었기 때문에 저도 솔직히 볼보 탈 때와 다른 수입차 경쟁 브랜드 탈 때하고 이 마음가짐 자세가 좀 다르거든요. 아, 볼보 하면 안전하니까 어, 되게 든든하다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음, 아무래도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볼보가 최적화된 차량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근데 부장님 생각에는 어떻게 일억 삼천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경쟁 차종을 좀 말씀을 해주시면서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을지 평가를 한번 해주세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볼보를, 음, 형- 그 경제적인 여유가 있다면 볼보를 살 수 있을 텐데, 과연 이 점 영 그 트림에 이 볼보를 구입할 그런 대한민국 고객이 있을지는 한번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합니다. 어, 경쟁 차종이라, 차종이라면 뭐 폭스바겐의 티구안이 될 수가 있겠고, 비엠더블유의 엑스투, 엑스쓰리, 그리고 어, 토요타 라브차, 라브라든가 그런 모델이 될 수 있을 텐데.
근데 경쟁 차종 아까 어, 뭐 티구안 말씀하셨는데 엑씨 구십 차체 자체가 커서 엑스 오,
네. 그죠.
그죠?
랑 뭐 이쪽으로 경쟁을 해야 되는 거죠?
버금가죠. 근데 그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나 엑스 식스나 뭐 삼 점 영 이제 M 브랜드고, 그런데 이제 배기량 측면에서는 뭐 이 X, 엑스씨 구십이 약간 낮지만 이 성능 면에서나 아니면 차량 크기 규모 면에서는 뭐 엑스씨 파이브나 식스하고 뭐 견줄 수는 있겠죠.
칠백 미터 앞 출구 그리고 곧 오른쪽 도로.
근데 이제 다만 국내 운전자들 성향이 아무래도 이 배기량으로 선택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잠시 후 오른쪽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서 오른쪽
예.
그 X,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하고 엑스 식스하고는 살짝 경쟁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도로입니다. 왼쪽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어, 엑스씨 구십, 어, T8 엑설런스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뭐 어떻게 될까요?
네, 제 생각입니다만 볼보를 상징하는 차 정도.
음, 볼보의 시그니처.
네, 그동안 볼보가 주행 성능 면에서, 어, 디자인이나 주행 성능 면에서 아주 우수한 차량들을 많이 그 출시를 했고 또 라인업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 볼보 엑스씨 구십 티 에이트가 그런 모든 볼보의 특징을 겸비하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볼보가 올해 엑스씨 구십 T8 엑설런스 버전을 한국 시장에 출시했는데요. 이를 통해서 볼보가 한국 시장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구간 전성기를 다시 되찾는다는 복안입니다.